자, 5월 4일 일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친구와 함께 서브스TV 김기현님 울산 태화강에서 하프주 한번 한다 하셔가지고 진짜 참석, 다른 지방에서 할 때 항상 참석하고 싶었는데 오늘 기회가 되어서 같이 함께 참석하려고 합니다. 현재 시간은 7시고 7시 30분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친구가 오고 있어서 좀 기다렸다가 오늘 그거 끝나고 일단 밥 먹고 또 해파랑길 그다음 7.5에서 갈 수 있는 데까지 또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반주, 합동주 너무 기대가 됩니다. 친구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타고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쉐이크런 화이팅! 고고싱! 날씨가 좋습니다. 근데 좀 쌀쌀하네요. 위에 옷을 바람막이를 입어야 될지 고민 중인데 일단 친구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차 타보고 결정하도록, 태화강 국가정원에 내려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어제 한 75km 뛰어가지고 다리 상태랑 얼굴이 말이 아닙니다. 그래도 천천히 조깅으로 뛰면 되니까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자, 30분 도착인데 7시 24분 도착해서 신발끈 묶고 세팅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사람도 모여있는 것 같은데 가볼게요. 오늘 아식스 젤림버스 신었고, 그다음에 컴프레스 부트, 그 다음에 컴포트 양발까지, 시계 순토, 그 다음에 여기 옷 서울 마라톤 티 입었습니다. 날씨 너무 좋습니다. 그림 같은. 기현님과 함께하는 21km LSD 평균 6분 30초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네.
그래, 드셔야지 가벼워집니다.
7km 지났습니다. 휴식타임. 기분 너무 좋네요. 상쾌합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즐기고 있습니다. <laughs>
아, 나 찍으러 오신지 모르고 지금은 마일리지 채우러 가셨나?
아닙니다. 이런 내가 갑니다. 반갑습니다. 기현님. 예. 선발이 다 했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기현님 덕분에 잘 뛰어갑니다. 다시 돌아가야 되지만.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이게 왜 자꾸 저.
화이팅! 아, 오늘 자전거 타기 진짜 좋네. 화이팅! 날씨가 너무 좋아서 운동하시는 분들 진짜 많네. 아, 오늘 노래 안 부르시네요. 아, 따로 계셨네. 이제, 아, 흡수하고 가겠습니다. 태화강 굉장히 좋은 날씨. 아, 행복하다. 화이팅! 운동하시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아, 영상 찍는다고 다리 건너와서 하는데 안 건너오시고 저쪽 길로 가시네요. 아, 당했다. 혼자 반대편 길로 뛰어가고 있습니다. 아, 대나무 숲길. 야, 대나무가 오른쪽으로 싹 휘어져가지고 그늘이 기가 막히게 만들어지네요. 야, 좋습니다. 쉐이크런 화이팅! 내 친구 되게 젊어서 보이네요. 화이팅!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화이팅! 아, 내 친구 없어졌다. 와, 빨리 온나 친구야. 태화강 국가정원 마무리 태화강의 앞에 광장 다가갑니다. 국가정원 정원 꾸며놔서 엄청 이쁩니다. 한번 울산 오시면 구경 한번 하고 해주시죠.
잘 먹겠습니다. 꿀맛이에요. 태화강 국가정원 배경으로 자 뛰고 간식 타임 가져갑니다. 됐다고 하던데 잘 먹겠습니다.